마지막 실검인스타 이소라입니다. 감성퀸 이소라의 신곡 신청곡이 특급 컬래버라는 날개를 달고 국내외 음원 차트 정상을 휩쓸고 있습니다. 방탄소년단의 슈가와 에픽하이의 타블로의 참여로 발매 전부터 큰 기대를 모았던 신청곡은 지난 이십이일 발표되자마자 국내 주요 실시간 음원 차트는 물론 브라질, 멕시코 등 세계 마흔네 개 지역에서도 일 위에 등극. 한국 여자 가수 솔로 그룹을 통틀어 최고의 음원 기록을 세웠습니다. 이소라만의 화법으로 풀어낸 겨울밤 위로곡 함께 들어보실까요?
Oh, hey D J, play me a song to make me smile. 마음이 울적한 밤에 나 대신 웃어줄 그를 잊게 해줄 노래. Hey
방탄소년단은 이렇게 좋은 곡 함께 듣자며 적극 홍보에 나서 홍보 요정으로 변신했고요. 타블로는 이소라의 일 위를 축하하는 한편 긴 시간 열심히 만든 노래를 들어줘서 감사하다며 팬들의 사랑에 답했습니다.
비만 오면 보고 싶어서
늦은 밤 따뜻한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 오늘 신청곡 신청하세요.
야, 아우, 소라 누님, 예, 일등 진심으로 저 축하드립니다.
아, 네.
저도 뭐 누나랑 그 관계가 꽤 깊거든요. 예, 호주에서 그렇게 같이 다녔는데도 별 루머가 없었는데, 예, 예전 생각이 납니다. 그나저나 그 아까 그 뮤직비디오를 봤는데 처음에 주파수가 잡혔는데 백삼, 아, 구십오 점 구에서 백삼 점 오가 잡혔어요.
네.
근데 티비에스는 구십오 점 일이거든요.
아.
음. 알고 계세요? 예, 예.
아, 네. 꼭 인지하고 있겠습니다. 네.
네, 아, 노래 정말 좋아요.
<laughs>
예, 예, 예.
그럼 너무 감미로워요, 진짜.
어때요, 김지영 기자? 예.
네, 어, 들어봤는데요.
음악이.
네.
사실 이소라 씨는 뭘 불러도 약간 분위기가 압도적이잖아요.
음, 음.
근데 정말 이번 곡은 좋은 콜라보였던 것 같고요. 사실 신청곡은 누군가의 위로가 절실한 밤에 라디오 속 디제이가 읽어주는 사연을 들으면서 자기 이야기 같다라고 느끼는 그런 가사잖아요.
네.
음.
어, 타블로가 작사를 했는데 이분이 아시다시피 굉장히 감성적인 분이거든요. 근데 역시 타블로나 싶고 요. 또 이번 신청곡은 꼭 비티에스 슈가 때문이 아니라 뭔가 젊어진 느낌이 강하고요. 사실 전에 이소라 씨가 약간 짙은 에스프레소 같은 느낌이었다면 이번 곡은 좀 모두가 좋아하는 아메리카노 같은 곡이 아닌가 싶고 저는 좀 십 대도 이십 대도 좋아할 수 있는 좀 무난한 곡인 것 같아요.
어허. 음, 맞아요, 맞아요.
또 뭐 그 이소라 씨 하면은 뭐 또 누가 뭐래도 특유의 그 비성.
콧소리가 가장 큰 특징이죠. 이 허스키하면서도 좀 그 재즈적인 색채가 강한 그 보이스는 어떤 뮤지션도 좀 흉내내기 힘든 그녀의 좀 그 음악적 무기이기도 하고요.
음, 네.
음.
그 그래서 그 지난 그 구십오 년 뭐 일 집 난 행복해 처음 느낌 그대로가 그 수록된 그 일 집이 백만 장이 넘는 그 판매고를 올렸었고요. 또 그 바람이 분다가 수록된 육 집 같은 경우에는 그 육 집 앨범 눈썹달이죠.
음.
그 한국 대중음악 그 백 대 명반에 수록되기도 합니다.
아하.
그 예전에 그 부활 리더 김태원이 이런 말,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. 그 우리나라에 한 번에 녹음할 수 있는 가수가 딱 두 명이 있는데 그 중 한 명이 이소라, 이소라다라고 말이죠. 예. 아, 정말 멋진 말인데 진짜 그 보컬리스트로서 그 이소라는 모두가 인정하는 최고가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.
오. 야.
예.
야, 태원이 형이 그 진단서 오랜만에 제대로 뗐네요.
음.
그렇습니다. 지금 대단하신 분이시죠.
예.
예.
오, 야.
맞는 소리. 예.
아, 근데 이소라 씨 음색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네. 음.
네, 저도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음색이고 따라해보려고 노력 되게 많이 하는데 절대 안 되더라고요.
음. 아, 맞아, 맞아.
네.
여성분들도 그 노래방에서 많이 이제 그, 예, 모창하려고 그랬었죠.
그럼요. 네. 진성으로 부르기엔 또 너무 높고 가성은 그 목소리가 안 나오고 그런 게 있거든요.
아하. 또 저 소리를 내면 머리가 아프고요.
<laughs> 아니, 근데 직접 들어보, 많이 들어보셨죠?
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좀 많이 들어봤죠.
그럼 어때요?
예.
직접 들으면?
그냥 쉽게 이야기해서 인간 자석입니다.
네. 아, 진짜.
쭉 빨려 들어갑니다. 예, 예.
아, 빨려 들어가는 느낌.
흡수가 아니고 빨려갑니다. 예, 예, 예.
어, 뭐 뮤지션들이 이야기하기로 뮤지션이 사랑하는 뮤지션이다 이런 수식어를 많이 붙이잖아요. 음. 이소라 씨한테.
아하.
어, 많은 가수들하고 콜라보를 했어요, 이번에.
그렇죠. 그 이소라가 대중에게 그 얼굴을 처음 알린 시점부터가 그 김현철과의 그 듀엣곡이죠.
네.
그 그대 안의 블루라는 곡이었습니다. 예.
음.
아, 네.
그 구십이 년에 발표된 그 동명 영화 오에스티 곡이었죠. 당시 그 노래방에 가면은 그 모든 연인들이 이 노래를 거의 다 불렀어요.
맞아, 맞아.
예.
야.
저도 정말 많이 불렀어요. 저는 혼자 불렀습니다. 뭐 여자랑 부르진 못해봤지만, 예.
야, 염경환이 이 노래 무지 불렀는데.
<laughs> 또 그 박효신과 함께 부른 그 It's Gonna Be Rolling이라는 곡도 상당히 인기를 끌었었고, 이문세 그리고 김동률, 가장 최근엔 또 그 로이킴과 듀엣곡을 발표하기도 했죠.
야. 예.
그 어린 친구들의 경우에는 그 최근에서야 뭐 이소라라는 뮤지션을 그 처음 알게 된 경우도 분명히 많이 있을 것 같은데, 그 후배 가수들과 협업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 이소라라는 그 뮤지션의 그 대중적 저력이 빛난 것 같아갖고 저는 너무 기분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.
음.
예.
네네네.
아, 네.
예.
넌 아, 안 되네요. 네.
자, 지금까지 실검 인스타였습니다.
<laughs>
네.